안녕하십니까, 난초호야입니다. 오늘은 고성에 왔습니다. 고성에 난초를 보러 왔습니다. 희귀 난초. 산은 좋은데 오늘도 산반하고 산반 단엽이 난다는 자리에 왔습니다. 형님들과 왔는데 좋은 거 캐면 다시 영상 캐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소나무하고 절 옆에 대는 소나무도 큰 거 있고, 돌탑 한번 보이소. 돌탑. 아, 멋지네. 올라가기 전에, 야, 환경도 좋고 돌탑도 보고 오늘 기분 좋네. 오늘가 뭔가가 한 개 볼 것 같는데, 산도 어휴 멋있네. 산이 우뚝 솟아갖고 산은 높아서 오늘도 고생을 좀 하겠습니다. 또 좋은 거 있으면 영상 올리겠습니다. 야, 이거 한번 보시죠. 야, 단풍나무. 아, 단풍나무 너무 크다. 크고 멋지다. 우와. 화면에 다 담지를 못해서, 아, 진짜 멋지네, 단풍나무. 산에 올라가다가 이 멋진 단풍나무를 봤습니다. 아, 쭉 쭉 있습니다. 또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게 있으면. 아, 이제 지금부터 안에 일이 쫙 있습니다. 생강건도 좀 있고 좀 있으니까 열심히 찾아갖고 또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 열심히 찾겠습니다. 아, 난초는 조금 있는데 또 이 난초 하시는 분 걷는데 나는 이렇게 해갖고 이리 많이 놔뒀네요. 아, 사람들이 이리 좀 안 하시면 좋겠구만. 이리. 아, 너무하네. 난초 하시는 분들. 좀 난초 하시는 분들 보시고 이거 보시면 일어나면 안 됩니다. 또 캐시면 다시 땅에다 묻어주고 가셔야 됩니다. 이리 마구잡이로 이리 막 캐놨고 이래 빼면 나누는 사람이 이러면 안 되는데 참 너무하네요.
비가 너무 안 와갖고 난초가 이리 말라 죽고 있네. 말라 죽고 있어, 난초가. 비가 내리나 좀 온다는데 좀 비가 좀 와갖고 난초가 다시 좀 살아나시면 좋겠습니다. 난초가 다 죽어가고 있습니다, 지금. 비가 안 와서. 좋은 거 있으면 또 볼거리 있으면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잎이 엄청 좋은 잎이 빳빳하게 잎이 엄청 좋네요. 이런 색깔만 들어가 빼면 얼마나 좋을까요? 참 색깔이 안 들어가네. 자, 또 좋은 거 있으면 찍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이 난을 보고 왔는데, 이거 보세요. 입 한 보세요. 입. 와, 여기도 입 한 보세요. 요런 거는 입변을 해야 되나 뭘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. 잎이 엄청 좋네요. 난하고 이 난하고 틀리네요. 좋네요. 오늘 그래도 잎변은 한 개 캐는 것 같습니다. 아따, 좋다. 여기서 색깔이 좀 들으시면 얼마나 좋을까요? 와, 야, 한 시간 타고 이 난을 또 한 축을 보내요. 이제 나무 풀잎도 많고, 지금 난이 있네요. 풀잎도 많고 해서 난 찾기가 힘드네요. 너무 낙엽이 많아서 참 나는 조금 있긴 했네요. 찾아보고 또 좋은 거 있는가 찾아보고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마무리하고 내려왔습니다. 아, 요 절도 또 올라가면서 절로 찍었는데 또 마무리하면서 절로 찍네요. 산은 엄청 좋네요. 아, 다 저까지 올라갔더만 오늘 5시간 코스로 돌담도 있고, 오, 여기 단풍나무도 있네요. 아, 난초호야. 자, 마무리 해야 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눌러주이소. 부탁해요. 꼭 좀 눌러주이소. 오늘 입배만 캐고 갑니다. 꼭 좀 부탁합니다.